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태도라는 책입니다. 앤드류 매코널 지음, 안종설 옮김, 메이븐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최고의 자리에 오른 스물두 명에게서 발견한 성공 원칙을 토대로 그들의 공통점을 생각, 태도, 습관으로 나누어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들은 성공을 타인이나 상황, 행운에 맡기지 않고 일단 시작했고 몰두해서 개선해 나갔다고 하는데요. 먼저 핵심 포인트 세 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생각. 내가 바뀌지 않으면 인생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는다. 정신적 자산을 탕진하지 않으려면 통제 가능한 일과 아닌 일 사이에 올바른 경계를 설정해야 한다. 쓸데없는 걱정과 소모적인 논쟁은 집어치우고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을 때 일과 삶이 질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 이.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태도. 일과 타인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 걱정에 휩싸일 시간에 더 치밀하게 준비하고 대비한다. 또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에 대한 태도를 선택한다. 그래서 잠시 휘청여도 끝내 주저앉지 않는다. 삼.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선택과 집중의 기술. 일단 시작하라. 잘하는 방법은 그 다음에 고민해도 충분하다. 힘든 일에 직면하면 누구나 핑곗거리를 만들어 그 상황으로부터 도망가려고 시도하기 마련이다. 애꿎은 회사나 타인을 탓하기도 하고 더 완벽한 대안이 나올 때까지 마냥 결정을 미루기도 한다. 그러나 결국 자기만의 성취를 이룬 사람들은 핑계의 함정에 빠지지 않는다. 그들은 오직 실천할 뿐이다. 소중한 인생을 남의 것인 양 방치하고 낭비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미래를 내다보며 꼼꼼히 숙고하고 계획하는 것은 우리 뇌에겐 꽤나 어려운 작업이다. 우리의 뇌는 산만하다. 맹수가 우글거리는 환경에서는 하나에 집중하는 능력보다 산만함이 살아남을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이다. 또 우리의 뇌는 부정적인 정보에 민감하다. 중요한 일에 집중하려고 해도 쉽게 산만해지고 내버려두면 부정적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자라난다. 그래서 인생의 주인이 되기가 그토록 어려운 것이다. 뇌 자체가 우리의 결심에 따르기보다는 외부 요소의 간섭에 취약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돈이든 마음이든 소중하고 유일한 자산을 확보하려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한다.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일과 아닌 일을 구분해서 경계를 설정하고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일에 몰두함으로써 인생의 주인으로 다시 일어서야 한다. 다행스러운 점은 경제적 부와는 달리 정신적 부는 마음먹기에 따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는 점이다. 지금 당장이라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정신적 자산을 되찾아올 수 있다. 물론 그 과정은 말처럼 간단하지 않으며 지속적인 결심과 훈련이 필요하다. 내가 바뀌지 않으면 인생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가끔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성공을 바라보며 나도 저런 곳에 가기만 하면, 그와 같은 기회를 잡기만 하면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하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런 태도로는 절대 행복해지지 않는다는 점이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습관을 버리고 지금 밟고 서 있는 마당을 가꾸는 일에 전념할 수 있을까? 답은 우리 앞마당에 씨앗을 뿌리면 된다. 멈추고 소유하고 노력하라. 첫째, 다른 곳을 바라보기를 멈춰야 한다. 이제 당신도 울타리 너머 옆집 마당을 바라보는 것이 당신의 행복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음을 안다. 왜 쓸데없는 일에 시간과 마음을 허비하는가? 둘째, 지금 당신이 밟고 서 있는 마당을 소유하라. 이미 당신의 마당에 집중하고 있는 오십삼 점 일 퍼센트의 마음에 나머지 사십육 점 구 퍼센트를 더하면 당신의 잔디밭이 얼마나 더 파랗게 살아날지 상상해보라. 마지막으로 당신의 마당을 바람대로 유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라. 남들이 보기엔 하룻밤 사이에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비옥한 정원과 비옥한 마음을 가꾸는 비결은 지속적이고 집중적인 노력이다. 기회를 놓치지 않는 아주 간단한 방법은 일단 해보는 것입니다. 완벽한 때는 결코 찾아오지 않는다. 그러니 일단 시작해보라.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면 그때 비로소 일이 완벽해진다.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시도해보지 않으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었는지조차 알 길이 없다.
그리고 일단 하다 보면 창의성과 탁월함이 솟아납니다. 일을 잘하고 싶으면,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일단 그 일을 시작하라는 것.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길이 보이고 결과가 쌓이면 질적으로 달라진다. 창의성과 탁월함은 과정에서 솟아나는 것이지 처음부터 발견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 허접하고 별로여도 우선 시작하고 보라. 어떻게 잘할지는 그 다음에 생각해도 충분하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결국 모든 것을 얻는다고 하는데요. 감사에는 좋은 점뿐이다. 하지만 허울뿐인 감사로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없다. 어떻게 해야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우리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수많은 인연과 신기한 우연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가능하다. 이것이 비록 우리 시대에 익숙한 사고방식은 아닐지 몰라도 현명한 사람이라면 하나같이 보여주는 겸손한 태도이기도 하다. 의도적이든 아니든 우연이든 아니든 우리가 받은 도움을 인정하지 않으면 여러 연구 결과가 일관되게 보여주듯이 더 큰 행복을 경험할 기회를 놓치게 된다. 겸양의 미덕은 우리가 건방진 얼간이가 되지 않도록 인도할 뿐 아니라 우리에게 좀 더 현실적인 혜택을 가져다 준다. 우리는 각자의 노력과 지혜에 힘입어 오늘까지 왔다. 우연의 역할을 인정한다고 해서 노력의 가치가 줄어들지는 않는다. 우연히 극복해야 할 불운의 형태로 오든 여정을 좀 더 수월하게 만들어줄 행운의 형태로 오든 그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다. 이것을 인정한다고 못난 사람이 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것을 감사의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골든 티켓을 얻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감사라는 무기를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법이 있습니다. 감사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기분이 좋아진다. 몸과 마음을 피곤하게 만들던 스트레스와 마음의 짐이 사라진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진다. 더욱 중요한 것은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점이다.
누군가로부터 감사 인사를 받는 것처럼 기쁜 일도 없다. 하지만 당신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루에 한 번 들을까 말까 하는 평범한 우리로서는 그것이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다. 더군다나 타인의 마음은 우리의 통제 아래에 있지 않다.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지는 말자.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를 강요하지 않고도 비슷한 효과를 경험할 방법이 있다. 바로 감사의 시각화다. 그저 누군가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순간을 구체적으로 회상하는 것만으로도 비슷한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런데 이런 감사의 시각화가 통하려면 그 순간을 둘러싼 경험과 사연을 깊이 파고들어야 한다. 왜 그 사람은 당신에게 감사하다고 했는가? 그들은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어떤 말이나 행동을 했는가? 당신은 어떤 말이나 행동으로 대응했는가? 당신은 그들이 감사를 표현하기 전에 어떤 기분을 느꼈는가? 표현한 뒤에는 기분이 어땠는가? 감사의 순간을 세세히 떠올리며 종이에 적어보라. 그렇게 하면 몇 달쯤 지난 후에도 빠르고 간편하게 그 이야기를 되새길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더 깊이 파고들면 들수록 당신에게 돌아오는 혜택도 커진다. 지금 당장 감사를 실천하는 하루하루를 시작하라. 부와 성공을 거머쥐려면 자질구레한 일을 떠안지 말라고 하는데요. 평범한 우리네 인생을 돌아보라. 우리가 하는 일 가운데 스스로 중요하다고 판단해 실행한 일이 얼마나 되는가. 대부분은 남들이 하니까 누군가가 시켜서 별 생각 없이 싸울 여지를 없애려고 하는 일들이다. 부수적이고 값어치 낮은 일들을 처리하느라 정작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들이 뒤로 밀려난다. 정말 소중한 것들을 위해 살고 싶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한다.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된 값진 자원이다. 이를 어떻게 쓸지 구체적으로 계획하지 않으면 값어치 없는 것들이 금세 옆을 비집고 들어온다. 그런 일들에 적절히 제재를 가하려면 가이드가 필요하다. 내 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쓰겠다는 지도가 먼저 있어야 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모든 일을 혼자서 하려는 습관도 버리는 것이 좋다.
핵심 업무에 집중하려면 부수적인 일은 적절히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하고 잘 모르는 부분은 전문가를 찾아 위임할 줄도 알아야 한다. 전문가는 나보다 훨씬 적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 그 일을 깔끔하게 처리한다. 인생 망하기 직전에 깨달은 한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걱정에 사로잡힐 때가 있다. 일이 한번 삐그덕 됐을 뿐인데 나쁜 일이 줄줄이 일어날 것만 같은 좋지 않은 예감이 든다. 그런 불안은 실체와 관계없이 저 혼자 쑥쑥 자라다가 마침내 마음과 정신을 압도하기에 이른다. 이 지경이 되면 진짜 문제는 걱정거리 그 자체가 아니라 걱정하는 그 마음이다. 걱정에 사로잡히면 문제 해결에 집중하지 못하고 요행을 바라기가 쉽다. 걱정하느라 에너지를 전부 소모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기적이 일어나기를, 최소한 최악의 상황만은 피해가기를 빈다. 하지만 딴 데 정신을 팔고 헛된 기대를 품은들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지 않는다. 문제를 대하는 현명한 자세는 단 하나다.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고 그래도 문제가 생기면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 나도 상당한 시간 동안 아주 고통스러운 과정을 겪으며 이 교훈을 깨달았다. 당신은 한 달 전에 무슨 걱정을 했는지 기억하는가? 인간은 걱정하는 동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우리는 생존을 위해 위험한 것을 피하고 불확실한 것을 두려워하도록 진화했다. 그 결과 과거에 경험했던 부정적인 사건을 자꾸 떠올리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느라 잠을 설친다. 이런 성향이 자연 상태에서 생존하기엔 유리했겠지만 현대사회에서 마음 건강을 챙기는 데는 무척 방해가 된다. 사건을 겪기도 전에 걱정하느라 고통받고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실제로 고통받고 사건이 끝난 뒤에도 머릿속에서 지우지 못해 고통받으며 아무 의미도 없는 고통에 계속 시달리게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의식적으로 걱정을 끊어내는 훈련을 해야 한다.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지나간 일로 또다시 고통받지 않는 것이다. 세네카의 말처럼 우리는 상상 속에서 더 고통받는다. 막상 현실은 상상보다 훨씬 단순하고 견딜 만한 경우가 많다. 그러므로 가상의 세계에서 펼쳐지는 무의미한 고통을 의식적으로 끊어내고 그 시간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편이 낫다. 세네카는 또 이런 말을 남겼다. 그때 끔찍했다고 해서 이미 지나간 고통을 끌어안고 또 끔찍해야 할 필요가 무엇인가. 그렇다. 언제나 고통은 그것을 겪은 그 순간으로 충분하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아는 것이 전투의 반이라면 나머지 절반은 행동에서 비롯됩니다. 좋은 태도가 품격 있는 삶을 만들고 인생을 변화시켜 부와 행운을 안겨준다고 하는데요. 이 책 결국 잘 되는 사람들의 태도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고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